그럼 쿠팡은 좀 마진을 어느 정도로 가져가고 계신가요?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 30%의 마진을 넣어서 일단 게시를 하고 안 팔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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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깎습니다.
아, 이걸 그냥 일률적으로 뭐 30%다, 20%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상품별로 뭐 한 30% 넣어놨다가 반응이 있으면 그건 그대로 가고, 반응이 전혀 없는 상품이다 이러면 조금 마진을 낮추고, 아, 이런 식으로 한다.
25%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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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30%, 25%로 깎고 여기서 더 낮출 때도 있나요?
네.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30%에서 잘 나간다.
네, 네, 네,
냅둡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상품을 또 30%를 올리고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봐야 돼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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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주일에서 2주 정도 봐야 되는데 그걸 기다리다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한 5% 깎아요.
네,
5% 깎아보고 좀 반응 온다 싶은데 내가 빨리 처리하고 싶으면은 20%로 낮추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10%대도 있어요.
아, 네, 아, 네.
근데 30% 정도랑 10%랑 이제 평균을 따져보면 한 21%에서 22% 정도.
네, 안녕하세요. 벼락슈터입니다. 오랜만에 오늘 영상을 찍게 되는데 오늘 게스트 한분 모시고 요즘 브랜드 유통 어떤지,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브랜드 유통 시작한 지 4개월 된 테라스쿨에서 활동 중인 탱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4개월 되셨다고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4개월 차 치고는 꽤나 매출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 나오고 계신가요?
11월 21일부터 제가 시작을 했고요. 지금까지 매출이 한 1억 2천 정도 쿠팡에서 일어났고, 크림에서는 한 2천에서 3천 정도 네, 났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면 12월, 1월, 2월, 3개월하고 조금 넘으신 거네요?
네, 한 지금 100일 정도 됐죠.
근데 쿠팡에서는 1억 넘게 매출이 나오고 뭐 크림에서는 보수적으로 한 2천 정도 매출이 나오신 거네요.
아, 네.
뭐 그 전에 그러면은 이런 거 좀 온라인 사업을 좀 해보신 거예요?
아니요, 온라인 사업 처음입니다.
그럼 원래 그 전에 뭐 어떤 거 하셨어요?
저는 지금 서울 은평구에서 헬스장을 하나 운영하고 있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아, 갑자기 홍보하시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업을 오래 했었는데, 이제 서비스에 대한, 이제 대인 서비스에 대한 것도 조금 힘들고 이래서 다른 거를 뭔가 부업 삼아서 한번 해볼까 하다가 막 이제 유튜브를 찾는 도중에 슈터님이 계속 알고리즘에 걸리셔가지고 지속적으로 이걸 보다가 이 매력에 빠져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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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렇게 트레이너 하시는 거예요?
네, 10년 차입니다.
10년 차요?
네.
그럼 헬스장도 지금 여전히 운영하고 계시고 온라인 사업도 하고 계신 건가요?
네, 헬스장은 지금 와이프하고 이제 직원들하고 이제 거의 오토식으로 돌리고 있고, 네, 저는 이제 사무실 하나 얻어서 브랜드 유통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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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제 거의 브랜드 유통 쪽에 조금 전념을 하고 계신 쪽이고, 아, 요즘에는 이런 뭐 강의도 많고 유튜브에 컨텐츠도 많고 브랜드 유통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그 와중에도 잘 하시는 분이 있고 여전히 좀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딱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된다고 생각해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되죠, 당연히.
된다. 네.
저 보시면 아시잖아요.
일단 된다.
네.
그럼 된다. 그럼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런 거를 잘 했기 때문에 됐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모든 구매는 이 소비자가 판단하는 거고, 소비자에 맞는 상품과 그 입맛에 맞게 페이지를 올리시면 구매는 자동적으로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럼 뭐 어떤 다른 스킬들이나 어떤 정보나 뭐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그냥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제품을 올렸더니 팔렸다 이거인가요?
그렇죠. 예.
아, 처음에 올리시기 전에는 그런 의문점은 없었어요. 아, 이게 아울렛이 더 싼데 이걸 내가 여기다 마진을 붙이면 팔릴까? 라든가 혹은 뭐 온라인 사이트에 있는 거를 마진을 붙이면 팔릴까? 이런 의문을 갖지는 않으셨어요?
엄청난 의문을 가졌었죠, 처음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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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하고 나서도 아, 이게 왜 팔리는 거지?
아, 네, 네,
약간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아울렛에 못 가시는 분도 계시고 내 택배의 편함을 이용해서 그 노동의 가치를 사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구매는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네. 그럼 일단은 그거 한 단계는 깨고 나왔어요.
네.
이게 될까 안 될까에 대한 의문은 깼는데 아마 처음에 시작은 아마 크림으로 하셨을 것 같은데 크림이랑 쿠팡이랑 어떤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크림은요, 저만의 페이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 모두 똑같은 상품으로 가격 경쟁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가격 경쟁이 들어와 버리면 그거에 하나하나씩 신경을 써야 되고, 그렇게 이제 1,000원 경쟁을 하긴 좀 힘들거든요, 제 이제 성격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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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 잘 만들어 놓고 가격 잘 해가지고 구매자들이 구매 욕구를 일으킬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놓으면은 구매가 잘 일어나니까 쿠팡에 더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크림은 계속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 쿠팡은 헬스장처럼 조금 초반에 잘 세팅만 해놓으면 뭐 직원을 쓰고 이렇게 해서 오토로 돌아갈 수 있게 좀 어느 정도는 만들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요게 이제 차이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네.
처음에 시간은 어떤 정도로 쓰셨어요? 크림이나 쿠팡에?
제일 처음에 제가 브랜드 유통을 할 때 쿠팡을 먼저 배웠어요.
네.
근데 이제 크림은 원래부터 알고 있었고, 얘네들은 이 솔드 아웃된 제품들을 내가 구할 수 있는 플랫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했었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테라스쿨에서 강의를 듣고 시작한 거라서 조금 더 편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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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실질적으로 시간은 아마 크림이 더 많이 소요가 됐을 것 같은데.
훨씬 많이 소요됐어요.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세 페이지 올려놓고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하니까 거의 시간이 안 들었는데, 한 개 올리는데 5분 정도 걸리는데, 크림은 그냥 시간 나는 대로 계속 이제 알림이 오니까 거기에 시간 할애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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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계속 체크하게 되죠. 가격이 막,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8시간 일한다 치면 6시간은 크림이고 2시간은 쿠팡.
네. 네. 아. 아, 근데 실질적으로 거의 3배 정도 가까이 시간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은 쿠팡에서 좀 더 6배 가까이 잘 나오고 있고 지금.
네.
네.
훨씬, 네, 잘 되고 있죠.
아,
쿠팡을 이제 위탁 판매 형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로켓 비중이 높아져서 보는 안목도 생기고 어떤 거를 싸게 살 수 있는지도 아니까 그거를 가지고 제 사무실에 가지고 와서 그거를 이제 포장도 하고 신발 막 이제 더러운 부분 있으면 닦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거의 쿠팡에 대부분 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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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음. 네. 네. 네.
고객들한테 사은품도 넣어주거든요.
네.
그거 포장하는 시간이 훨씬 많죠.
어쨌든 쿠팡을 좀 더 나만의 방식으로 약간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고 계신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사은품도 넣고 이런 거 보니까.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단기간에 좀 본 상품 보는 안목이나 이런 것들이 생긴 것 같아요?
아, 저는 유튜브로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거 시작하기 전에 다른 일 하면서 거의 하루 종일 이 브랜드 유통에 대해서만 봤는데 거기서 다 통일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백화점에 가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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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들이 뭐 신고 있는지 봐라.
아, 아,
뭐 입고 있는지 봐라. 그리고 뭐가 빨리 빠지는지 봐라.
아,
그래서 저는 집 바로 앞에 고양 스타필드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 가서 사람들이 뭐 신고 있는지, 뭐 사는지, 어떤 제품을 신어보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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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내가 원래 패션을 좀 잘 알고 이런 게 아니라 계속 가서 본 거네요.
그렇죠.
네, 보고 보고 나만의 데이터를 계속 쌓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상품 소싱을 해야겠다. 여기 좀 더 잘 팔리는구나. 이걸 사람들이 많이 사는구나. 이런 게 조금씩 쌓이신 거네요.
그렇죠. 근데 거기다가 아이템 스카우트라든지 이런 앱을 사용해서 데이터 체크도 많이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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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검색량이 얼마나 되는지도.
그냥 단순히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거기 플러스로 데이터로 크로스 체크 해가지고 요것들이 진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건지 많이 검색하는 건지 이것까지 확인을 해보셨다는 거네요.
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일본도 좀 자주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 가서도 이런 소싱하는 거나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되셨나요?
살 거는 무궁무진합니다.
네.
근데 일본에서 보는 제품들하고 한국에 이제 팔리는 가격이랑 이거를 정보가 이제 아직은 제가 정리가 안 돼가지고 갔다 온 지 한 5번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정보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사오는 제품들, 그러니까 그 현지에서 직접 크림이나 뭐 다른 플랫폼에다 검색을 해서 가져오는 제품들은 뭐 마진도 괜찮고 좋습니다.
네. 네. 사실 일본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 피곤하잖아요. 막 많이 걸어다니고 매장도 가보고 상품 보고 상품 공부하고 이해하고 하는데 거의 많은 분들이 또 갔으니까 사실 뭐 조금 그래도 구경도 하고 싶고 놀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숙소에 들어가서 제가 오늘 본 상품들에 대해서 꼭 공부하고 정리하고 하고 주무세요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거기까지는 하거든요.
아, 네. 네. 네.
공부하고 정리하고까지는. 근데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게 그 다음날 갈 매장들에 대해서 제가 정보를 줬을 때 그거에 대해서 더 찾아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아, 이분은 앞으로 잘 되겠다.
음,
저런 자세면은 뭘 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를 알려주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방향을 잡아주니까 아, 내가 요거를 더 해봐야겠구나. 그러니까 사실 유튜브에 정보는 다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강의 들으라고 말 안 하거든요. 유튜브에 있는 거를 꼭 먼저 보고 그래도 부족하면 뭐 강의를 들어보든 뭐 컨설팅을 듣던 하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있는 걸로 뭐가 되겠어?
음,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처음에 초반에 잘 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일단 유튜브를 그냥 약간 라디오처럼 그냥 계속 들어요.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계속 그냥 머리에 진짜 이게 남을 때까지 일단 듣고 그 다음에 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또 뻔한 소리 하네. 약간 뭐 실행하라고 뻔한 소리 하는데 그걸 해야 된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스타필드건 백화점이든 가야 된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좀 더 빨리 가고 싶으면은 혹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안 오고 한 번에 뭔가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탱크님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좀 하실게요? 이제 크림도 하고 쿠팡도 하고 있고 아직 스마트 스토어는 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 스마트 스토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CS랑 별점 관리가 힘들고 테라스풀에는 글을 써놨지만 브랜드가 중국에서 짭을 너무 많이 가져오고 중국 사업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고객들도 불편해하고 그렇다고 옥석 가리기를 하자니 그거는 너무 고객들이 귀찮아할 것 같아서 저는 앞으로도 스스 쪽은 안 갈 확률이 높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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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음. 음. 아, 네.
쿠팡은 로켓 배송이라든지 이런 빠른 배송을 원하기 때문에 제가 로켓을 넣기 시작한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로켓이 너무 편한 점은 CS가 없어요.
아, 그쵸.
무료 반품, 무료 배송.
네. 네. 네.
일단 CS가 없어서 너무 편하고 저는 제 제품을 잘 깨끗하게 고객들이 만족할 만큼만 만들어서 보내놓으면 알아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수거가 이루어지고 재판매까지 해줘 버리니까 쿠팡에 더 이제 많은 물품을 이제 구비를 해두면서 이제 직원도 다음 달부터 이제 한 분 채용을 할까 지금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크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어요.
네. 네.
저도 이제 정보를 막 여기저기서 이제 듣고 캐고 막 이러니까 프로그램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보관 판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렵잖아요, 넣기가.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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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어. 아, 그쵸.
그래서 일반 판매로 해서 이제 정보를 여러 플랫폼에 있는 정보들을, 가격 정보들을 가지고 크림이랑 비교하고 자동으로 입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 중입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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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려준 거를 그냥 다 하고 계시네요. 어쨌든 스스 빼고는.
돈 벌어야죠. 네, 돈 벌려고 들어왔는데.
이런 분들이 정말 무서워요, 진짜. <laughs> 사실 요즘에는 워낙 강의팔이다, 성공팔이다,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또 결국에는 저거 강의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렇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계속 찍는 이유는 뭐냐면 여전히 가능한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실패한 사람들을 제가 챙겨줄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그래도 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한테 가능하다는 걸 알려드려야 되니까 현실적으로 뻥튀기 하고 이러면 안 되니까 <laughs> 네, 정확하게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크림은 어느 정도 마진이 나오고 그리고 쿠팡은 마진이 어느 정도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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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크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네.
플랫폼들, 백화점 플랫폼들에서 이제 할인가로 해서 할인카드를 써서 가져오는 금액이 10만 원이다.
네.
그럼 보통 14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에 팝니다. 그럼 판매가 기준으로 해서 마진이 30%에서 아마 한 35%?
네. 네.
많으면은 40%, 50%까지 나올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게 왜 가능하냐면 백화점 플랫폼들에서 가져오는 금액이 계속 영원하진 않고 거기다가 이 제품이 솔드 아웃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다 크림으로 가거든요.
네. 네. 네.
요즘 젊은 사람들, 뭐 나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 다 크림에서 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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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간이 길어지면 길수록, 제가 가지고 있는 체류 기간이 길수록 가격이 높아져요.
네. 네. 아, 네.
특히 예쁜 상품들, 인기 있는 상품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체크를 하시냐면 그냥 크림 들어가셔가지고 그 품번 치고 거래 얼마나 됐는지, 하루에 몇 개 팔렸는지 그것만 보셔도 내가 이 값어치가 어떻게 올라갈 건지에서 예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30%에서 40% 남기는 건 솔직히 크림에서 일도 아니고.
네. 아, 네. 가격 경쟁이라고 해가지고 저마진으로 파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앞으로 품절될 상품들을 좀 보고 단기간에 팔아서 이제 회전율을 중요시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상품을 가지고 있다가 마진이 좀 더 높아지는 거를 좀 추구를 하시는 방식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맞죠? 네네. 일단은 네.
아, 그래서 매출이 막 한 2천 정도밖에 안 되지만 수익은 꽤 높은 크림은 이렇게 가져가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네. 예, 예.
크림은 그렇게 하고 계신 거고, 그럼 쿠팡은 좀 마진을 어느 정도로 가져가고 계신가요?
네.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 30%의 마진을 넣어서 일단 게시를 하고 안 팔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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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깎습니다.
아, 이걸 그냥 일률적으로 뭐 30%다, 20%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상품별로 뭐 한 30% 넣어놨다가 반응이 있으면 그건 그대로 가고, 반응이 전혀 없는 상품이다 이러면 조금 마진을 낮추고, 아, 이런 식으로 한다.
25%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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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30%, 25%로 깎고 여기서 더 낮출 때도 있나요?
네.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30%에서 잘 나간다.
네, 네, 네,
냅둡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상품을 또 30%를 올리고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봐야 돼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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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주일에서 2주 정도 봐야 되는데 그걸 기다리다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한 5% 깎아요.
네,
5% 깎아보고 좀 반응 온다 싶은데 내가 빨리 처리하고 싶으면은 20%로 낮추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10%대도 있어요.
아, 네, 아, 네.
근데 30% 정도랑 10%랑 이제 평균을 따져보면 한 21%에서 22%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저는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한테 마진율을 물어보면은 뭐 평균 뭐 한 10% 후반이에요, 20% 초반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거의 막 중고 구매 대행 하시던 분들이 많아서 막 프로그램 써서 하는 것처럼, 자, 이 상품은 20%, 그러니까 21%.
음,
아, 저 뭐 벼락슈터가 영상에서 21%래 마진율이. 그러니까 단순히 1.2를 곱해서 가격을 정하고 이런 경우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
근데 그게 아니라 가격이 변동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상품은 10% 할인해도 안 팔리는 제품이 있고, 이 제품은 10% 할인했는데 잘 팔리는 제품이 있고, 50% 할인해도 안 팔리는 제품이 있고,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낮춰야 되거나 아니면 10%만 할인해줘도 되는 상품이란 말이에요.
예. 안 팔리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쿠팡 같은 경우도 30% 마진을 붙여도 팔리는 놈이 있는가 하면은 10% 마진을 붙였는데 겨우 팔리는 놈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아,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아, 저 사람 마진이 한 20, 평균 20%예요.
예, 맞아, 맞아.
그럼 모든 걸 20%로 하니까 그러면 뭐 팔리는 것도 있고 안 팔리는 것도 있고 있겠죠.
팔리는 것도, 예, 예.
근데 여기서 왜 안 되지? 이렇게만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그게 아니라 브랜드 유통이라는 것 자체는 변동이에요, 변동. 그러니까 시가예요, 시가. 말 그대로 진짜 그 시가를 계속 파악하는 거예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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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근데 우리가 제일 파악하기 쉬운 게 뭐예요? 크림이잖아요.
네.
크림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가가 이거다.
그렇죠. 이 정도. 네.
그거 보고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그게 어려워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많은 걸 계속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이 상품도 이렇게 팔아보고 저렇게도 팔아보고 아니면 뭐 사은품을 끼워서 팔아보고 가격을 낮춰보고 가격을 높여보고 상세 페이지 바꿔보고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보셔야지, 아, 이게 이제 나만의 데이터고 되는구나. 사실 그거는 근데 다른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아직도 뭔가 막혀서 이걸 뚫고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사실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거를 해보고 싶으니까, 부업을 뭔가 만들어보고 싶으시니까 이거를 보시는 걸 거예요. 근데 이제 보지만 마시고 일단 사업자 등록증부터 내보시고 뭐라도 시도라도 해보시고 정보라도 찾아보시고, 테라스쿨에 가입하시면은 보통 정보를 못 줘서 안 달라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질문 많이 하시다 보면은 자기가 막힌 것도 뚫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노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그냥 아울렛 가서 싸니까 사서 팔고 이런다고 다 팔리는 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 이런 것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저도 유튜브로 보다 막혀서 테라스쿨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저는 강의를 듣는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은 금이잖아요.
네.
그 금을 여기서 사시는 거죠, 강의에서. 그래서 저는 강의 한 번 듣고 그냥 한 팍 터졌어요. 그때부터 시작을 하고 시도를 하고 강의에서 또 뭔가를 또 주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제 알려주신 거 모르겠으면 또 질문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잖아요. 그거를 제가 산 거니까 뭐라도 배우려는 의지가 있으면 뭐라도 되겠죠. 근데 의지가 없으신 분은 돈도 안 쓸 거고, 그러니까 빨리 매출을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강의를 들으시는 거고, 아 괜찮다, 뭔가를 시도해보고 싶으시다 이런 분들은 이제 카페에서 이제 질문도 많이 하시고 선배들의 조언도 듣고 이렇게 하시면서 시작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현실적으로 아마 여전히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요즘 워낙 그 세상이 좀 진짜와 가짜들을 구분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혼돈스러울 것 같은데, 어차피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니까 한번 잘 보시고 또 시도도 해보시고, 그래도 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테라스쿨 카페에 오시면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 꼭 유료가 아니라도 하더라도 무료로 돼 있는 정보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그걸 참고해서 브랜드 유통 올해는 꼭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